6번, 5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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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번. 이 숫자들의 의미는? 2011년 한 해 동안 엠카 탑10에 포함된 횟수. 이렇게 K-팝 별들의 잔치 속에서 매주 최고의 10곡으로 선정되어 M카운트다운 탑10. 아이돌의 음악부터 중견 선배들의 음악, 그리고 인디 음악까지 다양한 음악들로 풍성하게 채워져왔던 지난 1년. 그렇다면 이번 주 최고의 10곡 탑10은 180도 변신, 슬픈 카리스마 티아라, 파격의 끝이 없다, 진정한 트러블메이커 현아앤 JS, 또 한 번의 신드롬, 동화 속에 사는 소녀 아이유, 강렬한 힙합 대신 다정한 힙합을 선택한 일렉트로보이스, 진정한 K-팝 별이 되길 갈망하는 이번 주 탑10 에이핑, 김동률, 노을, 다이나믹 듀오, 아이유, 원더걸, 이승기, 일렉트로보이스, 티아라, 현아앤 JS. 이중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 이름을 샵 2566으로 문자 보내주세요. 여러분의 투표로 오늘의 1위 후보 세 팀이 잠시 후 결정됩니다.